드디어 도착! 아유 힘들어. 근데 사람이 적어가지고 괜찮은데요, 그래도? 그 e-gate 안 하고 그냥 와서 적는 거 했는데 도와주시는 분들이 다 있어가지고 엄청 쉽게 했어요. 가져가가지고 그냥 다 작성해주심. 짱이다. 패밀리마트다, 패밀리마트. 보통 여기에서 이지카드인가? 그거 사시던데 저는 그거예요. Travel Wallet. Train 타는데 그냥 train wallet으로 찍으면 된다 해가지고 가보겠습니다.
No, God, please!
그 공항에서 하는 거 있거든요? 근데 lucky draw도 안 하고 travel wallet ATM기에서 환전한 거 뽑아야 되는데 그것도 안 뽑았어. 엉망진창이네, 엉망진창. 일단 lucky draw부터 하러 왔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저기 저 곰돌이가 웃고 있는 데로 가서 하시면 됩니다. 여행객들 뭐 추천 뽑아가지고 바우처 같은 거 주는 거거든요. 오기 전에 한국에서 신청하고 와야 되는데 당첨되면은 20만 원 정도 쓸 수 있는 현금 쿠폰을 준대요. Lucky draw 하는데 바로 옆에 메가뱅크 있거든요. 너무 흐린데? <laughs> 완전 흐린데? 날씨 흐리다 흐려. 왕, 대만이다. 뭔가 굉장히 자연자연함. <laughs> 아, 됐다. 봤었는데 까먹. 요 카드는 저기 아래 교통카드 되는 데가 아니고 위에 신용카드 되는 데 있어요. 그 위에다 대야 돼요. 위에다가. 이상해요. 사람이 너무 없음. 이게 맞나? <laughs> 여기가 엄청 큰 역이라고 했는데 막 환승도 되고. 근데 사람이 왜 이렇게 없지? 이거 뭐지? <laughs> 엄청 어두움. <laughs> 왜 이러지? 여기 위에 뭐 공연한다 그랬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가 보다. 지금 여기 막 라이트 들어오고 공연한다고 했거든요? 오, 좋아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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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근데 지금 큰일 난 게 하나 있어요. 망한 거 같은 게 하나 있어요.
트래블 월렛 카드로 교통카드를 그냥 쓸 수 있는데 대신에 이게 잔액이 없어가지고 결제 실패가 되면은 막혀가지고 그 다음부터 다시 못 쓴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인터넷에서 오기 전에 제가 봐서 알고 있었어요. 근데 공항에서 그 ATM기에서 충전한 돈을 다 뽑아버렸어.
그래서 결제 실패 문자가 왔어요. 이제 트래블 월렛 카드로 교통카드 못 씀. 아, 뭐야. 좋다 말았잖아. 그 이지 카드인가 뭔가 그거 사야 될 것 같아요. 내가 갖고 있는 다른 카드로 이 교통카드가 그냥 되는 건지 모르겠네. 뭔가 굉장히 야시장인 것 같은 그런 장소가 나타났어요. 나는 지금 호텔 가야 되는데. 지금 짐 이거 가지고 야시장 갈 수가 없는데. 오! 오! 여기가 야시장인 것 같아요. 지금 벌써 하는 것 같은데? 안 되는데? 다 저거였으면 좋겠다. 다 온 것 같아요. 호텔이 안 나타나요. 내 호텔 어딨지? 드디어 숙소 들어옴. 오, 근데 괜찮은데요? 혼자 지내기에? 좋다. 뭐야. 꺄! 와, 호텔 좋다. 이쪽이 아까 엄청 열심히 걸어온 그 길인 것 같아요. 광각으로 찍으면 헛배 넓어 보임. 무슨 몰랐는데 애프터눈 티도 할 수 있대요. 시간 될 때 가야겠다. 에이, 화장실 왜 이렇게 좋아? 오, 욕조. 악! 샤워하는 곳. 화장실. 너무 힘든데? 나가야 되는데. 아, 나가기 싫으네. 큰일 났네. 무서운 듯 안 무서운 듯. <laughs> 조금 무서운 것도 같고 괜찮은 것도 같고. 줄이 기름. 드디어 관광지 같은 데에 왔네. 오, 줄 길다.
请995号取餐。
<laughs> 이거 먹으라고 했거든요?
请995号取餐。
근데 너무 배부를 것 같은데. 저거 먹을까? 나왔당. 콜라랑 곱창국수랑 크리스피 치킨버거. 이거는 매운 건지 안 매운 건지 고를 수 있는데 저는 스파이시로 했어요. 이게 너무 궁금했거든요. 곱창국수. 이게 뭔가 곱창이라기에는 그냥 어묵 같은 느낌? 어묵? 그냥 어묵 스프 같아요. 어묵 스프. 곱창국수보다 치킨이 훨씬 맛있어요. 치킨 이거 완전 짱 고소해가지고 무슨 땅콩버터 막 들어간 것 마냥 엄청 맛있어요.
请97号取餐。
칠리 소스? 칠리 소스는 안 넣는 게 나은 듯. 단단버거. 근데 찾아보니까 곱창국수에 곱창이 안 들어있대요. <laughs> 이게 무슨 말이야?
곱창이 들어있는 게 아니고 고기, 돼지고기랑 뭐 생선, 다짐육, 완자가 들어있다는데.
역시 어묵 같다고 했죠? 또 완전 맞췄어. 절대미각이다. 곱창이 없는데 왜 곱창국수인 거지? 인터넷 찾아보니까 곱창 없는 곱창국수라는데 이게 무슨 홍철 없는 홍철팀도 아니고 <laughs> 맛이 없진 않은데 저 국수 먹으러 올 건 아닌 것 같고, 근데 치킨이 완전 맛있어가지고 치킨버거 먹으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치킨버거가 진짜 무슨 땅콩버터 들은 것처럼 땅콩 향이 엄청 나요. 엄청 고소해요. 우와, 우와. 누가 크래커다, 누가 크래커. 요렇게 좌석도 있어요. 그치만 난 호텔로 가겠어. 이거 맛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새우볼? 여기는 무슨 삼겹살 김치롤이래요. 맛있겠는데? 퍼포먼스가 장난 아니다. 와, 대박. 여기 파파야 주스. 요 소그림이 맛있다고 했거든요. 요 소그림 여기다. 하나도 알아볼 수 없지만 그냥 파파야 주스라고 하면 줍니다. 오. 과일들이 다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 아, 석가는 아직 철이 아니래요. 저게 그거 아닌가? 저게 이건가? 모르겠는데 그냥 이거 살까? 맛있겠지 뭐. 엄청 친절하시다 다들. 아주 좋은데? 맛있다. 맛있는데요? 주스 되게 맛있다. 근데 이게 과일만 넣고 갈은 것 같지가 않고 약간 우유 맛도 나는 것 같은데, 우유 같은 거 넣고 갈은 것 같은데? 헤헤, 역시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엄청 맛있어. 내가 야시장에서 음식을 사오다니 너무 뿌듯해. 석가 살 때 좀 의사소통이 안 된 게,
제가 석가인 줄 알고 보여드렸던 사진이 그냥 석가가 아니고 파인애플 석가였대요. 그 종류가 있는데 그래서 없다고 해가지고 뭐지 했는데.
파인애플 석가는 아직 그 철이 아니어서 안 나오고 요 그냥 석가로 사왔습니다. 이게 요렇게 돼 있는 게 잘 안 보이네. 부처님 머리 같다고 해가지고 석가라고 하는 거래요. 요렇게 생긴 거. 기기 왕뿌듯. 맛있어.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이게 약간 여행은 많이 다녀봤어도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약간 가족이랑 가고 친구랑 가고 하다 보니까 가면 <laughs> 항상 다 하는 사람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가족여행 가면 언니가 많이 하고 친구랑 가면은 따라다니게 되고 이렇게 되는데, 혼자 오면 어떻게든 다 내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사람은 혼자 여행을 많이 가야 돼. <laughs> 독립심과 자립심을 기르고 싶다? 무조건 혼자 여행을 보내야 됩니다. 새우전부터 먹을게요.
아, 너무 귀엽다. 타코야끼 같아, 타코야끼. 딱 새우랑 메추리알 맛이다. 맛있다. 시즈닝이 약간 그 케이준 감자튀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매콤하고 맛있는데? 요 숟가락으로 엄청 달콤한 거라 그랬는데. 음? 맛이 비슷한 거를 찾자면 홍시 같은 느낌, 홍시? 근데 씨가 너무 귀찮다. 이걸 언제 하나씩 다 뱉고 먹어? 오오오오, 크다. 맛은 홍시인데 식감, 이 텍스처는 약간 배랑 홍시랑 섞은 느낌. 갈아 만든 배 요 느낌이 있어요. 근데 맛있어. 왔으면 한 번쯤 먹어볼 만한 것 같아요. 맛있는데? 근데 씨가 너무 많아. 아니, 씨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게으른 사람은 먹을 수가 없네. 한 입에 씨가 하나씩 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
Good morning. 와, 창문 밖에 진짜 이쁘다.
나갈 준비 다 했습니다요. 옷이 긴 바지랑 긴팔인데 엄청 얇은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더울지 어떨지 모르겠네. 근데 밖에가 흐려가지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다 긴팔밖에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긴 바지. 요거 약간 골대? 그런 느낌인데 더워도 참아야 돼요. <laughs> 그리고 고데기 해가지고 앞머리 지금은 이렇게 말짱하게 돼 있는데 나가가지고 바람 한번 맞으면 그냥 끝장이라는 거. 와, 짱 좋아. 하나도 안 더움. 짱 좋음. 히히. <laughs> 밖으로 가볼까? 여기가 좀 이 인도가 애매해가지고 걸어다니는 게 인도랑 차도가 좀 분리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설마 치고 가겠어? 그냥 이런 골목이 다 너무 예뻐. 이쁘다. 뭐가 없는데도 이쁘다. 라오지앙. 로우송 오믈렛이랑 밀크티랑 먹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그 누가 크래커가 유명한 건데 집에 사가야 할 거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미리 사서 집에 가져가는 것보다 바로 사서 가는 게 낫지 않나? 어차피 여기 24시간이라 누가 크래커는 그냥 나중에 저녁에 와서 사가야겠다. 너 진짜 귀엽다. 대만 와서 첫 밀크티. 엄청 맛있다. 와, 이게 뭐야? 무슨 부직포 같은 게 들어있어.
엄청 맛있어요, 엄청. 이게 뭐지? 엄청 신기한 맛이네. 고기 말린 것 같은데 인절미 맛이 나요. 인절미 맛. 엄청 맛있다. 이거 뭐지 이게? 돼지고기 말린 것 같거든요? 신기하게 생겼는데 근데 엄청 맛있어요. 맛이 되게 고소하고 인절미 맛 같아요. 인절미 맛. 인절미 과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토핑이 되게 많거든요. 막 햄이랑 치즈, 참치 이런 것도 선택할 수 있는데 근데 무조건 이거 드세요. 이 로우송. 이게 만약에 참치나 햄이나 치즈 이런 거였으면은 그냥 좀 일반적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엄청 특이해요, 지금. 그래서 맛있어. 와, 어제 못 본 거. 우와, 예쁘다. 여기가 막 뭐 세계에서 되게 아름다운 지하철역 이런 걸로 뽑혔대요. 예쁘다. 어제는 이게 다 불이 꺼져가지고 깜깜했는데. 빰빰 빠라밤빰 빰빰. 막혔나 보다. 이것도 안 되면 이지카드 사는 걸로. 제발. 헤헤, 됐다. 헤헤헤. 비자나 마스터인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 와이파이 거꾸로 누워있는 이 문양이 있는 애를 하셔야 됩니다요. 와, 아, 저거 말하는 거구나.
Please do me a favor.
진짜 이쁘다.
Come closer to me.
아, 너무 예쁘다.
A kiss from an angel.
너무 평화로워.
Te quiero a ti.
여기입니다. 가오슝 시립미술관. 엄청 넓어요. 왕 넓은데? 우와, 티켓 짱 예뻐요. 너무 이쁜데? 한국어 요거 하나 볼까? 들어갑니다. 너무 예쁜데? 헉, 와, 시원해. 와, 우와, 되게 많다. 진짜 넓어요. 엄청 넓다. 뭐가 짱 많아. 이야, 너무 예쁘다. 파파고로 번역해봤는데 완전 멋짐. 너무 느낌있다. 진짜 멋져요. 우와. 와, 이게 뭐야?
우와, 너무 특이해. 이게 지금 이렇게 작품이거든요. 여기 보잖아요? 그러면은 바나나 껍질이에요. 바나나 껍질. 바나나 일본이랑 필리핀에서도 왔네. 와, 예쁘다. 귀여워. 엽서. 여기가 약간 카페테리아 느낌인가 봐요. 밥도 먹네. 아, 이쁘다. 되게 이쁘다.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샤오롱바오 먹으러 갈 거예요. 아니 진짜 너무 예뻐요. 어쩜 이렇게 이쁘지? 이 사진을 혼자 찍고 싶은데. <laughs> 너무 예쁘다. 구글에서 다 공부를 하고 왔습니다. 요거 샤오롱바오 하고 shrimp dumpling. 아, 요거 홍콩 밀크티를 할까 아니면 저는 이거 먹어보고 싶거든요. 이게 정확히 뭔지가 모르겠는데 약간 초코 나는 후식 이런 건가? 요거 물어봐서 요거 시켜야겠다. 샤오롱바오 나옴. 육즙이 진짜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생강 먹는 유일한 순간. 샤오롱바오 먹을 때랑 장어 먹을 때. <laughs> 요거는 새우창판 나왔습니다. 요런 칵테일 새우가 여러 개 들어있어요. 맛있다. 귀엽다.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근데 시킬 때 아이스로 할 거냐 물어봤는데 따뜻한 버전도 있나 보다. 진짜 신기하다. 음?
초코가 아닌데? 팥도 아니고 흑임자? 흑임자인가? 굉장히 신기한 맛임. 맛이 없지는 않은데 굳이 안 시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우유에 흑임자인데 고소하진 않고 달달한 느낌. 그럴 수가 있나? <laughs> 뭐지? 이건데 이거. 이게 뭘까? 파파고에는 뭐라고 나오지? 무슨 건곤 퇴근로 이렇게 나오는데 하여튼 신기한 맛이에요. 찾았다. 히히히. 이게 뭐가 다르다고 했는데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주황색은 전기고 이거는 일반이라고 했거든요. 일반 할까? 근데 사람들이 다 전기가 더 좋다고 하던데 이게 힘이 덜 들어서 그런가? 근데 전기 자전거 한 번도 안 타봤는데 그래도 이거 있으면 이거 하는 게 낫겠죠? 어플 켜고 스캔하면 되는데 전원 버튼 누르면 여기 그 QR코드가 떠요. 그거 어플로 찍으면 바로 됨. 짱이다. 전기 자전거 할 수 있을까? 엄마, 엄마 무서워. 그래도 일단 다행인 게 여기는 도로 아니고 여기 인도 넓은 데서 타도 될 것 같아요. 여기로 가야겠다. 근데 지도 보면서 자전거를 어떻게 타지? <laughs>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은데? 구글맵이 일단 계속 직진이거든요. 최대한 직진으로 가다가 중간에 멈춰가지고 확인하고 해야겠다. 가볼게요. 할 수 있어. 갑니다. 저한테 오지 마세요. <laughs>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으아! 내가 여기 통과할 수 있을까? 재밌다. 우와. 아, 너무 빨라. 무서워. 저 천천히 갈게요. 직진, 직진. 너무 재밌는데? 다 왔어요. 호수. 대박. 여기에 왔는데 얘가 지금 공사 중이에요. 저게 용이고 여기가 호랑이인 것 같은데 왜 공사 중이지? 우와, 엄청 멋져요. 아, 얘는 다른 거다. 봄과 가을 타워. 근데 이게 왕멋짐. 진짜 멋지다. 이름이 계명당이고 관우와 공자를 모시는 사당이래요. 근데 관우는 싸움하는 사람이고 공자는 공부하는 사람인데. <laughs> 그리고 사람들이 저쪽까지 쭉 가거든요? 저 요거 자전거를 반납하고 걸어가지고 여기 구경할까 봐요. 여기 사원 편에 바로 정류장 있어서 반납했어요. 여기 요거 틈 맞춰서 끼우면은 여기에 바로 thank you라고 뜹니다. 이게 제대로 안 껴지면은 계속 요금 나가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까 thank you라고 뜨는 거 꼭 확인하고.
어플에서 deposit refund 들어가가지고 refund 받기 누르면은 카드 결제됐던 게 취소돼요. 저는 한 30초? 그 정도 걸린 듯?
바로 취소 문자가 옵니다.
근데 올라가면 안 되는 건가? 저기 올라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와, 멋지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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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너무 멋지다. 와. 약간 저 지붕이 좀 비현실적이다. 미쳤어, 미쳤어. 와, 용. 이 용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 길이 있는 것 같아. 가봐야겠다. 저기에 가려면 이 용을 통해서 가는 것 같은데. 와, 엄마, 신기해. 어머, 이게 뭐야? 어머머머머. 지금 용 뱃속에 있음. <laughs> 여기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로 빠져나왔어요. 신기해. <laughs> 이따가는 그냥 이렇게도 갈 수 있구나. 여기는 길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따간 일로 가야겠다. <laughs> 와, 진짜 멋지다. 저쪽 한번 갔다가 이제 갈게요. 와, 너무 멋지다. 아니, 저는 지금 이 길에 이렇게 다 사람이 없을 수 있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가오슝이 진짜 좋다. 사람이 없으니까 사진 찍고 싶을 때까지 계속 찍을 수 있고 혼자 그냥 막 이렇게 찍고 저렇게 찍고 막 다 해도 상관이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좋다. 여기 오리 있어요, 오리. 아, 귀여워. 루이펑 야시장까지 자전거 타보려고요, 다시. 버스는 한 30분 나오는데 자전거는 10분 나오거든요. 여기 화장실 바로 뒤편에 자전거 빌리는 데 있습니다. 유바이크. 이번에는 일반으로 할게요. 저거 전기 자전거 좀 아까 무서웠으니까. 와, 혼돈. 혼란과 혼돈. 근데 냄새 엄청 좋음.
자전거 25분 걸린다고 해서 탔는데 1시간 걸렸어요. 1시간. <laughs>
잘 먹겠습니다.